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실내 자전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엑스킹 미니 쇼파바이크입니다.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로 소파에서 티비 보면서 타기 좋은 제품입니다. 사 위는 마그네틱 스핀바이크입니다. 팔 단계 강도 조절 가능하고 소음거에 없는 제품으로 디자인 깔끔합니다. 삼 위는 OMYGA 실내자전거입니다. 가성비 좋은 실내자전거로 설치 쉽고 매트 증정 중이며 가격 대비 튼튼합니다. 이 위는 이고진 입식 실내자전거입니다. 완성도 높은 실내자전거로 클럽용으로 좋고 입식으로 오래 타기 좋은 제품입니다. 일 위는 엑사이더 접이식 실내자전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리는 이 제품으로 접이식으로 공간 활용도 높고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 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